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기독교 방송의 김창식 목사입니다. 오늘 사랑의 큐티 시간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로 30절 말씀을 함께 보시지요. 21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을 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시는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라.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무도 아는 자가 없었더라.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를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라 혹은 가난한 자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을 하더라. 마지막 30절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 됨이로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은혜 받으실 큐티 말씀 제목 예수를 파는 사람이라고 한번 정했습니다. 예수를 파는 사람. 예수를 파는 사람이 곧 성경은 유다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현재는 그것이 성도일 수가 있고 집사일 수도 있고 장로일 수도 있고 권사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의 종 목사들 중에 그러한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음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깨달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파는 사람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수를 파는 사람은 자신의 욕심으로 주님을 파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게 되고 죄를 잉태하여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 원리가 바로 이 유다에게 적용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예수님이 미워서 팔았겠습니까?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그만 스승을 팔게 된 것이죠. 오늘날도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주의 말씀을 전가하고 부흥사라고 하면서도 오히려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의를 많이 내세우는 자들이 오히려 알게 되면 예수를 파는 사람들이요 가롯 유다와 같은 짓을 참으로 많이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디서나 강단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내야지 자기의 의나 자기의 이력을 드러내서는 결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게 되고 죄를 잉태하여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이 말씀이 현 시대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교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욕심으로 채우기 위하여 주님을 따라다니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은혜가 감사해서 우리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다니고 그것으로 많은 사역을 한다고 다니지만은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내 모든 유익을 바라고 나의 생활에 아름다움을 꾸미려고 하는 그러한 도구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현대판 가룟 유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때가 되면 언제든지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목자가 아니지요. 그들은 이리떼라는 것입니다. 양들의 젖을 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 거짓 선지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매우 많습니다. 참으로 거짓 선지자일수록 어떻습니까? 자기를 너무나 잘 포장하고 참으로 선한 얼굴을 하고 다니지만은 결국에는 뒷모습 속에는, 숨겨진 속에는 이리와 같은 모습들을 없지 않아 참으로 많은 볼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요란하게 꾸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도들 앞에 지금도 여전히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과시하는 주의 종들을 볼 때에 그런 사람은 현대판 가룟 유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는 것이 거의 이용을 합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외모로 보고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다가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있다가 신천지로 빠지는 사람들이라든지 정말로 그렇지 않은 가운데 아주 잘못된 길로 빠져나가서 그만 사망에 이르는 그러한 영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자라고 성경 말씀을 말하고 있죠. 우리 주변에도 참으로 참 부흥회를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부흥회를 많이 다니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강단 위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사생활에 전혀 다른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성도들에게 여러모로 부족해서 물질을 빌려서 그걸 제때 갚지 못해서 욕을 먹든지 다툼을 일으키는 그런 분쟁하는 모습도 없지 않아 있고, 이 모양 저 모양의 남녀 간의 관계성 때문에 많은 이미지가 흐려지고 인격적으로 모욕을 당하는 것도 많이 봤습니다. 이 시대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자기 자랑 시대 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갈수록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강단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이력을 드러내는 그러한 비일비재한 가룟 유다형 목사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도 그러한 이리와 같은 성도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업 확장을 늘리기 위한 비즈니스 형태의 사람들을 낚으려고 교회를 다닌다든지 그러한 간교한 이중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배당을 찾는다면 그것 또한 가룟 유다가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못된 나무가 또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지울 것이라고 성경은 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을 봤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정말로 앞에서 볼 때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참으로 멋있고 겸손하고 의의 사람같이 보이고 인자하게 보이나 그 속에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들어가 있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처럼 자연을 보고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나무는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을 보면 이 감은 어디서 어떠한 나무에서 자랐는지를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사과를 보면 이 사과가 어떠한 나무에서 자랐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말씀 중심으로 삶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느 가지에서 나왔는지를 때가 되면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3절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은 주의 종들이 전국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한다고 다니고 부흥사들이 다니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혼을 정말 하나님 앞에 잘 인도한다고 다니지만은 그들 가운데는 정말로 몇몇이 모든 선한 주의 종들을 흐려놓는 그러한 이리와 같은 목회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여 주여 하며 외치지만은 그들 속에서는 간교한 이리때처럼 성도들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물질을 계산하여 다니는 사람이 없지 않아 있는가 하면은 그들은 말씀을 두 번째 치고 오히려 사람들의 비율을 맞춰가면서 사람들의 어떠한 것을 좋아하는지 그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서 오히려 그들을 위한 설교를 준비하는 그런 것을 없지 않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어떠한든지 따지지 말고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그것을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말씀은 선포해야 되는 그런 주의 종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능력을 줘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권능이 있다고 하는 그런 자기 중심에 자기를 자랑하는 그러한 주의 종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능력이 있어서 홍해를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은혜를 입혀주셨기 때문에 모세가 그러한 행동을 할 수가 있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시고 백성들을 구원하는 장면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바르게 인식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진짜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자신의 본색을 감추는 것이 그들의 보편적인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끌려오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찍어서 그 사람에게 더 관심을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속으로 꾀죄를 부르면서 일을 꾸민다는 것이죠. 모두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근심 걱정을 함께 기도해 준다고 하면서 또한 금식하면서 작정 기도를 하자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해서 드리는 그러한 예물이 아니라 이러한 일을 함께 하는 주의 종에게 교회에다가 많은 헌금을 하나님한테 하듯이 그렇게 강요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것 또한 가룟 유다요 이리 떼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주신 은혜요 복인 것입니다. 감사해서 드리는 그러한 헌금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을 파는 사람이 있었기에 예수님이 팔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어 세상을 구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자신의 뜻대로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지만 세상은 하나님의 온전한 뜻대로 움직이고 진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사람의 뜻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지으신 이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월드기독교 방송 가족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다가 결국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어볼 수밖에 없고 피할 수 없는 것이며 그 죽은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 또한 모두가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세상을 다 가졌다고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많이 가졌다고 사람 위에 군림할 필요가 없습니다. 권세를 가졌다고 사람을 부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 평등한 것입니다. 반대로 너무나 물질이 부족하다고 한탄하거나 원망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더 많은 당신의 구원의 은혜의 축복을 해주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광명한 천사로 분장하는 것은 매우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짓 선지자들도 사용하십니다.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행하든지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며 성경의 본질인 것입니다. 돈 몇 푼으로 주님을 등지는 것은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죠.
감사헌금 몇 푼을 바라보고 오히려 주의 종으로서 부끄러운 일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떳떳지 못하고 성도들 앞에서 참으로 부끄러운 주의 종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깨우는 사람은 진실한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성도들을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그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주의 종이어야만 하나님께서 기뻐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옥을 모르는 사람이 없죠. 지옥은요, 유황불이 펄펄 끓는 곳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떠나면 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도 이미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원한 영생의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 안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월드기독교 방송 진행 김창식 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